예. 이런 플레이를 시도할 때 다수의 저글링과 드론 밀치기라도 시도를 해서 차라리 이걸 사전에 방지하는 게 더 좋거든요.
그러면서 이곳 쪽에 그 입구 쪽의 방어는 더 단단해집니다. 도리어 방어가 아니라 공격을 위한 캐논을 쓰고 있거든요, 강민.
최대한 버텨주면서 마음 놓고 지금 corsair를 모을 수 있는 상태죠.
그래서 지금 상당히 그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강민 선수입니다. 게다가 계속 괴롭혀주고 있고, 아, 여기도 들통났어요.
그런 캐논 러쉬 바로 들어가야죠.
예.
캐논 러쉬.
Zealot 지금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 corsair는 쌓이고 있습니다. 본진 지역.
지금 이 mutalisk도 캐논 러쉬를 생각해서 지금 간 건데, 아, 발견했어요.
이거 네, 다행히 발견을 했네요. 사실
그러면 좀 scourge가 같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 예.
Scourge 없으면 이렇게 되면 mutalisk 눈물밖에 안 나와요.
캐논 들어가죠?
박태민 선수는 어쨌든 강민 선수를 상대할 수 있는 역전의 발판이 이곳 멀티인데 여기가 사전에 견제당하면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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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corsair. 아, corsair 버텨냅니다. 그러면서 이쪽 지역은 계속해서 지상병력도 공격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corsair를 충분히 상대할 수 있을 정도가 됐는데 또 바로 생각이 바뀌어서 hydralisk 전환을 하지 않았습니다. 수정 업그레이드까지 하고. 그랬기 때문에 mutalisk 숫자가 얼마 안 됐거든요.
캐논은 하나가 보이고 있고요. Probe 또 나오죠. 두 번째 캐논 준비하고 있고 위쪽에 일렬로 가는 이 히드라가 마지막 공격 수단일 수도 있습니다. 박태민.
게이트만 깨도 뭐 크죠?
네, 좁은 길 일단 올라갔어요. 근데 일단 막아내죠. Zealot.
좋은 자리를 쓱 차지해버렸는데요.
아, 근데 어쨌든 박태민 선수의 이런 체제 전환이 위기이면서 동시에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판단 자체는 좋았어요. 약점, 상대 약점을 물고 늘어져야죠.
그냥 깊숙하게 쑥 들어가서 일단은 뭐 hydralisk로.
예, 근데 중요한 건 캐논 지어서 대비하기 전에 계속 공격 가야 됩니다, 여기서.
네. 쪽에 올라가던 병력들 다시 한번 언덕 위를 노리면서 올라갑니다.
아, 근데 이거는, 예, 이걸로 승부 잘하면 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박태민 선수.
Hydralisk.
근데 추가 병력 안 나오면 이거 막힙니다.
자, probe 잔뜩 나와서 강민 선수 이제 방어 시도하기 시작합니다.
초단위 싸움이에요. 지금 이렇게 밀고 당기게 해주면서. 그렇죠!
강민!
인구수 막히게 추가 병력 못 오게 만들고요.
이 순간 뭔가 그 컨트롤에 좀 빈틈이 보이나 했더니 강민 선수 corsair 이동해서
이거는 사실 hydralisk로 지금 이 타이밍 놓치면 박태민 선수 더 이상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그 압박하고 있었던 그 방어 라인까지 뚫으면서 앞마당 지역을 내려오기 시작하는 박태민. 준비 올라가죠?
이 정도 hydralisk로는 무리죠.
아, 박용욱 선수가 나중에 자원 말라가지고 더 이상 공격의 화력 계속 발휘할 수가 없다가 역전당했고.
오, 이번 거 크네요.
이 공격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두 개.
왜냐하면 이 공격을 통해서 9시 멀티를 가져갈 시간을 벌었거든요. 좋지 않습니까? 셔틀이 있는데 scourge 날아오는 거 보고 빼고.
Corsair Reaver가 모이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래도 지금 의미에 burrow거든요, 이거는.
낚시 포인트가 잘못되면은 말이죠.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야, 참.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잡혀요.
안 통해요, 박태민 선수의 함정이.
땅속에 숨을 죽이고 있었는데 지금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방어에는 그에 성공하는 박태민 선수인데
박태민 선수 절망에 가깝거든요.
이쪽에서 리버 내리면서 이거 모여있던 것조차 hydralisk를 잡고 뒤쪽으로. 강민 선수 이게 소소한 것까지 상당히 신경 쓰는 모습이에요. 하늘 샘이 마르던 뭐가 마르던 hydralisk 뭐 할 수 게 없는 그런 상황까지 뭐 몰고 가고 있습니다. 강민 선수. 그래서 앞마당 또 타격 벌릴 수 있고요. 뒤쪽에 hydralisk 뒤쪽으로 빠지는 거 보고 저 빨리 뺍니다. 사실상 뭐 지금의 박태민 선수 입장에서 이번 건 좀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동시에 올라와서 뒤쪽, 하지만 셔틀은 뒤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아, 아무리 burrow hydra라도 speed up 셔틀 잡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아, 왜?
그나마 또 왜?
자, 드디어 발동이에요.
오,
결국 박영민 선수의 경기에서도 외쳤던 것이 바로 이런 플레이.
예. Disruption 웹 엄청난 반전이네요.
박태민 선수가 또 만반의 준비를 안 한 건 아닌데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긴 했어요.
이번 거! 네. 여러 갈래로 그 박태민 선수 준비는 물론 많이 하고 있어요.
아, Corsair 잡는 건 사실 지금으로서 큰 의미가 없거든요. 리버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못 잡고 있지 않습니까?
오, burrow 풀리자마자 타이밍 잡고 또 들어와서 강민.
웹 때문에 달려들지 못해요.
뭘?
히드라 사거리에 딱 맞춰서 웹을 쓰기 때문에.
이게
하지만 이 와중에 박태민 선수 9시 견제하는데 이거 통하면은, 사실 이거 통하면은 강민 선수 자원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거든요?
이건 좋아요.
9시 가스 멀티, 글쎄요, 강민 선수의 어떤 가스 자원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이 정도 좀 중장기적 운영에 들어가면 High Templar까지도 확보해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사실.
추가 멀티를 제거하면 박태민 선수 여전히 승산 있어요.
예. 9시 멀티 파괴는 강민 선수의 큰 타격인데, 근데 문제는 그 타격에 맞춰서 이 지역을 밀어버리면,
공격할 때쯤 되면은 준비를 하고 개발하고.
이거 대박이죠?
여기서 만나는데 여기 고립되면 곤란해요.
야, 이거
야!
이야!
엄청난 대박인데요.
아, 저건 정말 왕대박이네요.
계속 확장해줘야 돼요. 그리고 강민 선수는 이러면서도 동시에 지금 그 파괴됐던 멀티 또다시 시도를 해야 됩니다.
거리를 두고 딱 히드라 사거리 간격 두고 웹을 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벽을 등지고 거리를 두면 역시 히드라가 몰려왔을 때 웹, 아, 오늘 scarab 제대로 터지고 있어요.
6시 지역.
지금 리버들이 말을 상당히 잘 들어요. 멀티가 없이 강민 선수가 이런 플레이만 계속해준다면 한계 부딪힐 수 있는. 야, 이거는 예, 마지막 배수의 진을 친 거거든요.
야, 생산된 병력이 이렇게 잘 싸워주거든요.
박태민 선수 물러서지 않겠다는 거죠.
웹이고 뭐고 일단 hydralisk 오는데 일단 웹이 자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 역시 웹이 무서워요.
그리고 뒤쪽에서 리버 안쪽 깊숙이 들어오는 hydralisk.
이야,
사방팔방 오는데 힘을 못 뱉어요, hydralisk.
야, 무슨 웹이, 예.
천지웹이네요. 천지웹!
이번에 이 떡밥이 어떻게?
아, 근데
아, 일단 하나 셔틀 잡아준 것까지 좋았는데.
아, 저건 좀 불편하죠. 한 군데 웹을 좀 두 개 이상 겹쳐 쓴 거죠, 저거는요. 진하게 나오는 건.
자, 뒤쪽에서의 그 리버의 화력은 여전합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리버를 한 개씩 계속 잃고 있는데 자원이 지금 없어요.
말라가죠?
본진 지역에 한번 순환했고
두 선수 처절한 싸움입니까?
생산된 병, 이 Overlord, 예.
근데 중요한 건,
네, 역시 강민 선수 쪽으로 가나요?
근데 지금 아직 모르는 것이 두 선수의 저축된 자원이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서 이 경기 승패가 갈리겠거든요.
네.
아, 그런데 지금 Overlord도 다 잡혔고 자원의 수급이 별로 원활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 Overlord 사냥은 심각해요, 박태민
GG.
GG!
GG.
처절하게 싸웠어요, 두 선수.
강민! 야, 강민! 뭐 자원, 뭐 수급 없어도 되네요, 이 선수.
역시 네, 수비형 프로토스의 8강 강민 선수였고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태민 선수 정말 잘해줬습니다.
운영 대 운영의 대결이었는데, 최근 페이스 좋은 강민 선수답게 허세 리버의 달인답게 승리를 잡아내네요.